매일 잠언 묵상 삼십일 장 제목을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며느리들이 가장 싫어하는 잠언? 며느리들이 가장 싫어하는 잠언? 잠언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세 번역입니다. 누가 유능한 아내를 맡겠느냐? 그 값은 진주보다 더 뛰어나다. 남편은 진심으로 아내를 믿으며 가난을 모르고 산다. 그의 아내는 살아있는 동안 오직 선행으로 남편을 도우며 해를 입히는 일이 없다. 양털과 삼을 구해다가 부지런히 손을 놀려 일하기를 즐거워한다. 잠언 삼십일 장 마지막 장에서 소위 말하는 현숙한 여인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슈퍼우먼이에요. 하늘만 날지 못하지 거의 슈퍼우먼에 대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쭉 한번 삼십일 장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남편이 가난에 대해 모르게 되는 것, 해를 입히는 일이 없고 양털과 삼을 구해와서 부지런히 손을 놀려, 놀려 일하기를 즐거워하고 상인의 배와 같이 먼 곳에서 먹거리를 구하여 오기도 하고 날이 밝기도 전에 일어나서 식구들에게 음식을 만들어주고 요종들에게는 일을 정하여 맡기고 밭을 살 때에는 잘 살펴본 다음에 사들이고 또 자기가 번 돈으로 포도원을 사서 가꾸고 허리를 단단히 동여매고 옥샘팔로 일하고 사업이 잘 되어가는 것을 알고 밤에도 등불을 끄지 않고 한 손으로는 물레짓을 다른 손으로는 실을 타고 한 손을 펴서 가난한 사람을 돕고 다른 손은 펴서 궁핍한 사람을 돕고 온 식구를 홍색 옷으로 따스하게 입혀 눈이 와도 걱정할 일이 없고 손수 자기 이부자리를 만들고 고운 모시옷과 자주색 옷을 지어 입고 남편은 마을 원로들과 함께 존경을 받게 하고 모시로 옷을 지어 팔고 띠를 만들어 상인에게 넘기고 자신감과 위엄이 몸에 배어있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고 입만 열면 지혜가 저절로 나오고 혀만 움직이면 상냥한 교훈이 쏟아져 나오고 집안 일을 두루 살펴보고 일하지 않고 얻은 양식은 먹는 법이 없고 자식들도 모두 일어나서 어머니 업적을 찬양하고 남편도 아내를 칭찬하기를 덕을 끼치는 여자들은 많이 있으나 당신이 모든 여자 가운데 으뜸이요 라고 하는 여인, 어머니, 며느리, 아내.
감히 잠언 삼십일 장의 내용을 아내와 어머니의 기준으로 적용할 수 있을까요? 물론 적용이 될 수도 있죠. 만약 시어머니와 남편이 이것을 들먹인다면 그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니라고 질타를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적용이 되어야 한다고 하겠지만 잠언 삼십일 장의 내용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트램, 트램퍼 롱맨 삼 세에 어떻게 잠언을 읽을 것인가, 그 책의 내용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삼십일 장이 강조하는 것은 아름다움이나 매력이 아니라 이 여인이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점이다. 참으로 이 여인은 지혜의 전형이다. 이 여인은 하나님 지혜의 인간적 체현이며 지혜의 여인이 피와 살을 가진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난 것이다. 마치 지혜가 의인화되어져서 그 의인화된 모습이 현숙한 여인, 마치 여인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상징적인 모습을 드러내는 것처럼 완벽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듯 지혜를 설명하듯 삼십일 장 말씀 말씀하고 있다. 이런 의견입니다. 잠언은 우리가 이미 쭉 좀 살펴본 대로 인간적 경험과 관찰을 통해 깨달은 내용의 총집합이지만 하나님의 섭리와 다스리심을 인간적 경험과 이 관찰이라는 한계 안에서 온전히 그리고 완전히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지향해야 하는 것과 또 그 지향점, 즉 목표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을 요구하지만 사람은 그것을 깨닫지도 또한 이루지도 못한다는 것이죠. 잠언 삼십일 장의 내용은 그런 면에서 현숙한 여인, 즉 지혜를 의인화한 것으로 하나님의 지혜에 따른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그래도 어, 완벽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떤 높은 수준의 목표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마치 현숙한 여인이라는 그 의인화된 모습을 통해 지혜가 삶의 자리에서 어떤 형태로 혹은 어떤 내용으로 어떤 어떤 결과를, 열매를 맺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잠언 삼십일 장의 내용 역시 지혜의, 지혜의 완전함을 묘사한 것이라 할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면 사람의 삶은 잠언 삼십일 장의 슈퍼우먼다운 삶을 살게 해줄 수 있다. 즉 사람이 지향하고 사람이 바라봐야 될 높은 수준의 목표일 수는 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안 된다.
사람은 결국 하나님을 경외해야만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 지향점의 목표를 맛볼 수도 있고, 또한 매 순간에 그 수준, 그 상태, 그 연약함, 그 어리석음, 그 미련함 속에서 삶이 삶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 잠언이 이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월 한 달 이 잠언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일단 지난 한 달 동안은 각 장의 내용 중에서 성경 전체 혹은 성경의 전반적인 어떤 주제와 그 흐름 혹은 잠언을 대표로 한 구약의 그 의미들을 좀 살펴보려고 하나님 은혜를 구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이제 잠언 묵상 버전 이 이제 <laughs> 진행되게 됩니다. 잠언 읽기와 묵상은 이전 했던 것을 쓰지 않습니다. 그대로 쓰게 되는데, 특히 잠언 이제 버전 이에서는 잠언 버전 일, 즉 시월 달에는 새번역 말씀을 읽었다면 십일월 달 잠언은 개역 개정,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개역 개정의 버전으로 말씀을 읽고, 그리고 그 버전의 말씀 속에서 좀 더 우리가 함께 묵상하며 나눌 수 있는 부분들, 좀 더 세세한 부분일 수 있고요. 또 혹은 어떤 큰 잠언에 나오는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들을 좀 취합해서 나눠보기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언의 말씀을 이제 십일월, 십이월 이제 두 번 더 살펴보게 될 텐데요. 여러분도 잠언을 또 읽고 듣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그 지혜에 대한 그 깊고 오묘함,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결국 누려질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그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깨닫는 복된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잠언 읽기와 묵상 사역 한 달 동안 저 역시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지 않으시면 결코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을 매일매일 고백하면서 은혜를 구하면서 이렇게 한 달이 왔습니다. 뭐 여전히 적지 않은 부담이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 막상 깨달아지고 이렇게 나누어질 때는 그 부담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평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맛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잠언 읽기와 묵상 사역이 이제 힘들다 이런 말 이제 안 하려고 합니다. <laughs> 너무 연약한 부분만 너무 강조된 것 같아서 이젠 저희도 하나님께서 즐겁게 해주실 것이고 행복하게 만들어 주실 것이고 또 그것이 더 깊은 묵상과 나눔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더 갈구하게 되는 복된 시간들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시월 한 달 은혜, 큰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십일월 더 깊은 은혜를 주실 하나님을 여러분도 기대해 주시면서 함께 사역에 기도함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